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시죠? 사랑이 식어질 거야. 그때에는 사랑이 식어진다는 겁니다. 사실 제가 앞서 언급했던 그 많은 문제들, 미혹, 재난, 전쟁, 핍박 이런 것들은 사실은 미움의 증폭입니다. 결국에는 모두 이 사랑 없음에서 나오는 문제들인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 사랑합시다. 다시 한번요. 우리 사랑합시다. 예, 그 고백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정체성인 사랑이 깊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갈게요. 아무래도 사랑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꼭 우리가 사랑을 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 1장 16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베드로전서가 쓰일 때 배경이 어떻습니까? 기독교인들을 향한 핍박이 매우 거세던 그때입니다. 사방으로 퍼진 고난당하고 있는 신자들을 향해 쓰고 있는 편지인 거예요. 특정 지역이 아니라 지금도 핍박받고 있을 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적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어조가 상당히 단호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실 은혜를 바라라. 옛날 욕심들 절대 본받지 말라. 즉 세상 욕심인 거죠. 그리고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걸 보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그 사랑의 이유를 먼저 거룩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왜 이토록 강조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목적이 바로 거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한 속성으로 빚어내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내신 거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 인생의 고통과 고난이 수반되더라도 우리를 거룩한 속성으로 빚어가시는 게 더 우선되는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때로는 고통과 고난이 수반될 수도 있는 것이에요. 더 큰 목적은 우리가 거룩한 속성을 회복하는 것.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2절을 한번 보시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라고 나옵니까? 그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거룩함이 바로 성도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누릴 만한 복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소망인 것이지요. 하나님, 이제는 내가 거룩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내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내고 싶습니다 라는 그런 소망인 것이지요.
그게 성도된 우리들이 누릴 수 있는 행복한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베드로 사도는 단호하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그 상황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어. 핍박이 매우 거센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잠시 하던 거 멈추고 하고 싶은 것도 좀 하면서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아, 이렇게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들의 정체성을 포기하면 안 된다. 즉 거룩과 사랑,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고 그리고 그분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해야 한다라고 오히려 단호하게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거룩한 행실을 유지하라는 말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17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아멘.
교회와 세상은 당연히 달라야 합니다. 교회와 세상은 당연히 구별되어야 합니다. 교회 나가서 늘 기도하는 것이 내 사업장과 내 부동산, 내 명예에 대한 기도라면 우리는 특별할 게 없는 사람들인 것이지요. 우리는 바라는 게 조금씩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세상과 달라야 해요. 그리고 살아내는 게 달라야 하는 존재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을 보시니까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한다라고 말씀하시죠. 이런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를 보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행위를 보고 있습니다. 어떤 행위를 말하는 겁니까? 바로 우리들의 가치관. 우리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훗날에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예수 믿는 우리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 가치관으로 살아갔는가, 우리의 생각과 말과 목표가 얼마나 달라져서 하나님을 알고 난 뒤에는 얼마나 다른 삶을 살아갔는가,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겠다 이것입니다. 구원받고 구원을 받았으니 천국 가고 말고 이런 문제가 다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과 닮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가치관을 얼마나 이 가슴에 품고 다르게 살아갔는가, 얼마나 구별되어 살아갔는가 하나님께서는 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처음과 반드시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 삶에 최대한 녹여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이유부터가 그렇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창세전부터 예정해서 조건 없이 살려냈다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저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 그 조건 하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방금 읽었던 17절 말씀 하반절에 또 언급하는데요, 나그네라는 표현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이 땅을 잠시 거쳐가는 나그네일 뿐이다. 왜 이런 표현을 사용하냐면 계속 이 세상과 구분을 짓고 있는 거예요. 거룩하라. 거룩은 어떤 의미입니까? 구별됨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세상에 평생 살아갈 것처럼 우리들의 모든 에너지와 가치관을 이 세상에 집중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내가 좀 더 높아지기 위해서 남을 짓밟아야죠. 생각이 다른 자들을 철저히 배제하고 혐오하는 것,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구별되어야 하기 때문에 계속 강조하고 언급하는 겁니다. 거룩하라, 거룩하라, 세상을 따라가지 말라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잠깐 이 땅을 살아간다고 이 세상을 쫓아서 세상의 형상을 따라 변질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원래의 정체성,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서 의와 진리와 새 사람으로 지으심을 입은 그런 사람답게 거룩하라, 너희들은 세상을 쫓는 사람들이 아니다. 계속해서 우리들의 정체성에 불을 지피고 있는 거예요. 어떤 정체성일까요? 거룩한 정체성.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염되고 망가진 그런 정체성이 아니라 우리들의 지을 때부터 있었던 우리들의 거룩한 정체성, 그것에 계속 불을 지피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그리고 내 안에 심어주신 그 귀한 말씀의 가치관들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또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실 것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사도 베드로가 쐐기를 꽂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18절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시작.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아멘.
아멘.
헛된 행실 말하고 있습니다. 즉 쾌락과 육신의 평안, 또 사라질 것만들을 위해서 꿈꾸던 그런 생활과 생활 방식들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모를 때 하던 모든 생각이 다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하셨습니다. 헛된 행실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려고. 아멘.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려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거룩하게 구별된다고 말하면은 어떤 우리가 생각할 때 바리새인의 이미지, 어떤 고상한 성직자의 이미지, 이런 거를 떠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거룩함은 어떤 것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어주신 거룩한 가치관들로 인해서 구별되는 것입니다. 한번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에 가장 큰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단어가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구별된다. 이것이 중요한 단어입니다. 서론에서 제가 혐오의 시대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언급했던 그 모든 문제들이 사실 대부분은 사랑 없음에서 나오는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으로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습니까? 바로 사랑을 회복함으로써 가능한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즉 사랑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요, 돈이 있다고 해결되는 문제 당연히 아니고요, 서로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갈등이 일어나는 그런 문제입니다. 수많은 대립과 갈등들, 사랑하지 못해서 믿지도 못하는 거고요. 아무리 이거를 내가 해결하려고 해도 너가 먼저 나를 사랑하면 그러면 나도 그렇게 할게, 이런 조건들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전에는 절대 믿을 수 없어, 절대 나 혼자 바보 될 수 없어, 사랑 없음 속에서 여러 문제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의 속성이 고린도전서 13장에 아주 잘 적혀 있습니다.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 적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아멘. 정말 여기에 그 어떠한 설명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우리는 사랑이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사랑이 아니라 그냥 나 혼자 바보 되고 끝나는 문제인 것 같아서 사랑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랑하게 되면 아무 힘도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우리 19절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흠없고 시작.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우리 그리고 21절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 바보 같은 사랑을 가장 먼저 받은 게 바로 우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서 죽이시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나를 위해 못하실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 사랑에 감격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고 또 유명하게도 할 수 있고 당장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게도 하실 수 있는 거죠. 필요하다면 하실 수 있습니다. 적어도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분이 우리에게 무엇이 아까워서 안 해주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필요하면 주실 것이고 필요 없으면 안 주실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세상에서 높아지고 잘 되는 것, 이런 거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면 구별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거룩함을 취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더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에 집중하면서 결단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제가 아들이 둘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아무리 돕는다고 도와도 그래도 가장 고생하는 건 결국에는 제 아내입니다. 너무 고생할 수밖에 없죠. 특별히 우리 애들이 정말로 아이였을 때가 좀 생각이 납니다. 체력이 둘 다 너무 좋아서 둘 다 잠을 정말로 안 잤어요. 나이를 먹어도 11시, 12시, 12시는 정말 매일 넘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새벽 예배에 나가야 되는 사람이죠. 아이들이 11시, 12시가 돼도 쌩쌩하게 깨어있으면 서서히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랑도 저는 막 식어가요. 아무리 우리 애들이지만 그 전까지는 사랑스러운데 그 시간이 넘어가면 사랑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이들을 달래고 재우기 위해서 원하는 것들을 좀 지어줄 때가 있습니다. 아빠랑 책 5번만 읽고 같이 눕는 거야. 알았지? 약속을 해요. 약속할까 안 할까요? 당연히 하죠. 하고 다 읽었어요. 근데 어디론가 또 뛰쳐나갑니다. 잡아오면은 그래, 한 번만 더 읽자. 이게 마지막이야. 그렇게 하고 자자고 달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한참 우유 먹을 때가 있죠. 모유 수유도 했는데 보통 애기들은 먹으면 자야죠. 시간은 12시가 돼가는데 먹고 잠드는 게 아니라 눈은 번쩍 뜰 때가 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조금 저급한 표현입니다만 먹튀라고 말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먹고 도망간다는 그런 사회적 표현이에요. 또 사회에서는 이렇게도 쓰이더라고요. 돈값을 하지 못하는 선수, 또 거래 중에 돈만 받고 사라지는 경우 먹튀라고 말합니다. 먹튀죠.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먹으면은 자야죠. 더 쌩쌩하게 깨서 돌아다니면 대체 부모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얼마나 허탈한지 몰라요. 제가 갑자기 이 말을 왜 꺼냈냐면요, 사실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값주고 산 엄청난 존재들인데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냥 엄청 높게 가치를 책정해주고 그렇게 귀하게 여겨주시고 사신 거죠. 우리를 헛된 행실에서 구해주기 위해서 금, 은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지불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살리신 이유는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살아가라고, 형제의 사랑의 삶을 살아가라고 엄청난 값을 지불하신 거예요. 그런데 구별되지 않고 거룩하게 살아가지 않고 형제도 사랑하지 않고 마음에 이 미움과 혐오만 가득, 또 이기심만 가득하다면은 그런 받기만 한 사랑이 대체 어디 있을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대체 어떻게 해야 그 구속의 무게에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 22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시작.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우리 마지막 부분 다시 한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해보겠습니다. 마음으로 시작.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서로 사랑하라. 아멘. 마지막 하반절 말씀이 너무 마음속에 들어옵니다. 뜨겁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구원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 천국을 만들어가는 가장 핵심적인 가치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우리 사랑합시다. 다시 한번 우리 사랑합시다. 아멘. 사랑하셔야 합니다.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사실 이 사랑은요, 우리 기독교만의 것은 아니죠. 온갖 예술, 문화, 옛날 고전에서부터 끊임없이 언급되는 단골 주제입니다. 로맨스, 사랑 이야기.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무엇이 다를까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이미 받아본 자의 사랑입니다. 계산이 안 맞는 그 사랑을 이미 받아본 자의 그런 사랑인 거예요. 어쨌든 그럼에도 이 사랑은요, 의지로만 할 수 있는 사랑은 아닙니다. 물론 노력해야 하지만 노력 하나만으로는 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효과는 있죠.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만 향한 사랑은요, 물론 우리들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들만 좋아하는 것 당연히 우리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것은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22절에 나오는 사랑의 특징을 보면은 첫째로 우리가 하는 사랑은 진리에 순종함으로써 하는 사랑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은 어떻습니까? 아니, 세상 말할 것도 없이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은 어떻습니까? 나에게 이익이 되거나 아니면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좋은 사람이니까 사랑하죠. 아니면 뭔가 스치기만 해도 내 가슴을 끓게 하는 사람, 내 마음이 가는 사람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사랑하죠. 그런 사랑입니다. 하지만 22절의 내용은 진리에 순종함으로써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건 누구나 사랑할 수 있죠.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진리의 말씀이 나를 꿰뚫기 전에는 결코 할 수 없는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나의 죄를 들추어내고 내 골수를 쪼개어서 주님 앞에서 철저하게 깨어진 인생, 그리고 진리에 순종함으로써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인생입니다. 모든 율법의 완성은 바로 사랑입니다. 모르진 않습니다. 그리고 사랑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말씀에 순종하고 영혼을 깨끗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정결하라고 하는 것이죠. 혹시 생각나는 단어가 있으십니까? 맞습니다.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의 첫 번째 열매도 바로 이 사랑인 것이지요.
사랑은 모든 게 연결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본질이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 성령님, 그 성령 충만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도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첫 번째 열매는 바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본질도 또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사랑해야 돼요. 이 경건과 거룩이라는 것 때문에 묵상 시간, 기도 시간, 이런저런 봉사, 어떤 직분, 이런 외적인 것들에 우리가 관심이 쏠릴 수는 있지만 사실 우리들의 본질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사랑입니다. 성도는 사랑하는 자입니다. 성도는 사랑하는 자. 따라해 볼게요. 나는 사랑하는 자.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 성도들의 사랑이 의무감에 의한 사랑도 아닙니다. 22절에 나오는 사랑의 두 번째 특징, 바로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하라. 여기에 쓰인 단어는요, 영어로 deeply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뜨겁게, 깊게. 그리고 이 원어를 보면요, 보통 언제 쓰이는 단어냐면 육상 경기에서도 쓰이는 단어입니다. 온 힘을 다해서 노력하는 것. 선수를 생각해야 돼요. 어떤 선수가 오늘 경기장 코스가 조금 안 좋네, 날씨가 안 좋네 하면서 대충 뛰는 선수가 있습니까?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대충 뛰는 선수가 있습니까? 살살 뛰는 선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마치 운동선수가 이 상황과 상관없이 늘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뛰어나가듯, 온 힘을 다해서 앞으로 달려나가듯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렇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결같이 지속적으로 역경, 고통, 어떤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게 안 되면 계속 이런저런 조건과 이런 상황 저런 상황 때문에 계속 우리들의 상황은 변하게 되는 것이지요. 결혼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경적인 사랑을 놓치면 그게 안 되는 것이죠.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랑 자신 있으십니까? 어렵죠. <laughs> 안 됩니다. 진리에 순종하고 영혼을 깨끗하게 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사랑이에요. 이런 사랑은 우리가 경건할 때에만 가능한 사랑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고 수납하면서 그럴 때 영혼의 질서도 바로잡히고 경건해지고, 그럴 때야 비로소 이런 사랑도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말씀 생활이 깨어있을 때, 기도 생활이 깨어있을 때, 예배 생활이 살아있을 때 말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내 감정에 좋고 내 조건에 좋고 내 취향에 맞는 사랑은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러한 사랑은 우리가 경건할 때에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반드시 이 사랑이 있어야만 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한번 보겠습니다. 2장 4절 말씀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아멘.
예, 요한계시록에서 7교회를 평가하면서 나오는 장면인데 그 중에 에베소 교회를 말하는 장면입니다. 정말 괜찮은 교회였습니다. 너의 행위, 수고, 인내 내가 다 알고 있다. 너희들 열심히 한 거 잘 알고 있어. 그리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도 잘 알고 있다. 내 이름을 때문에 너희들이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은 것도 내가 다 알고 있다. 엄청난 칭찬이 이어지죠. 그런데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리고 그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겠다고까지 경고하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너네 그 사랑을 버렸어. 반드시 회복해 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본질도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성도의 수, 건물, 주차 다 중요합니다만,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놓치면 안 되는 것 바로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의 시작 자체가 바로 사랑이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께서 완벽하게 연합하시고 서로 완전한 사랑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리고 그 사랑이 흘러 넘치고 넘쳐서 우리에게까지 왔잖아요. 그리고 그 사랑에 흠뻑 취한 자들이 또 사랑을 흘려 보내는 것입니다. 죽을 걸 알면서도 온 아시아 땅을 돌면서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 또 100년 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 땅에 목숨 걸고 들어와 복음을 전했던 그 선교사님들 다 사랑 때문이죠. 사랑 없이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시간 쓰고 돈 쓰고 가서 기도해주고 온 힘 다 쏟고 사랑 없이는 못하는 겁니다. 또 우리 6월 달에 있는 그 전도 축제를 위해서 이 지역의 복음화, 복음전도, 또 우리가 선교를 꿈꾸면서 기도하는 거 다 마찬가지죠. 모든 사역의 본질은 의무감이 아니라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우리끼리 사랑한다고 해서 꼭 너무 이기적인 거라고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완전하게 사랑하시고 흘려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저도 이 선교를 하면서 정말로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또 영어로 진행해야 되는데 영어를 잘하지 않죠. 그래서 되지도 않는 영어로 열심히 노력하고 복음 제시 외우고 설교도 외우고 또 모든 인도 사역자들 끌고 다니면서 영어로 진행을 해야 되니까 부담이 너무 컸어요. 기도할 때도 이 사람과 어떤 기도 제목을 나눌 때도 다 영어로 왔다 갔다 하니까 어려움이 컸죠. 집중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집중 안 할 수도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먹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때로는 컨디션이 난조되기도 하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축되어 있는 저를 보면서 팀원들이 기도했던 것이 아직도 좀 생생하게 납니다. 팀원들이 기도하는데 그냥 불평 불만하지도 않고 그냥 뒤에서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 그 40분 내내 뒤에서 저를 위해 기도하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저는 다시 한번 회복되어서 다음 사역을 이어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기도가 저를 바꾸더라고요. 오히려 저를 정신 차리게 한다고 소리 지르고 <laughs> 만약에 이랬다면 제가 회복할 수 있었을까요? 저도 거기에 휩쓸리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냥 사랑으로 덮었더니 그것이 회복되는 것을 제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교역자들도 똑같은 사람이죠. 사랑을 받아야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안아주셔야 회복되는 존재입니다. 우리도 늘 하는 사역들이 그런 거죠. 부족함이 보이면 가서 기도해주고 안아주고, 그것이 바로 하늘 가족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았을 때 저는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내가 온 마음 다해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을 향해서도 이제는 조금 흉내는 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없이 형제를 뜨겁게 사랑하라. 그리고 그 공동체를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런 공동체를 사랑하시겠구나. 하나님께서 그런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정말로 사랑하시겠구나, 기뻐하시겠구나. 채워주는 공동체, 마음으로 기도해주는 공동체, 아낌없이 사랑하는 공동체. 그런데 여기에 조금이라도 계산이 섞이기 시작하면 절대 할 수 없는 사랑인 것이지요. 모든 것을 나누었던 초대교회도 적어도 서로 하나도 아깝지 않았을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까? 성령님이 주장하시는 바 그대로 순종하고 있는 자들의 모습이 구현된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기뻐하셨겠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성도들 또한 얼마나 그 속에 기쁨이 넘쳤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혐오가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이 없는 곳은 정말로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지옥이 맞습니다. 사랑을 위해서 경건하기를 힘쓰십시오. 경건이 무너지면 우리는 아무 힘도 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면서 내가 가는 곳곳마다 천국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그곳을 천국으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또는 사랑을 보여줘야만 하는 사람? 너무 소중하고 가까운데 하지만 너무 가깝기 때문에 오히려 그래서 더 사랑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내가 실질적으로 사랑을 흘려보내야 할 사람이 혹시 떠오르십니까? 안 되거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끝끝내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회사나 우리의 집, 그리고 우리들의 목장, 그리고 우리 승현교회 공동체를 나의 사랑으로 인해서 천국을 만들어 갑시다. 지금 생각나는 그 사람들, 사랑하기 너무 어려운 사람들 반드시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위해서 결단하고 기도하고 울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그렇게 사랑을 회복합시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9장입니다.